뉴타이CC는 야자수와 일반 수목이 조화를 이루어 거대한 정원과 같은 분위기로 이국적인 풍경을 선사합니다. 또 시야를 가리는 블라인드 홀이 없기 때문에 어느 홀에 서더라도 탁 트인 시원한 경관을 볼 수 있어 답답함이 없습니다. 주변 경관이 좋으나 전체적으로 코스 공략이 쉽지 않습니다. 총 십팔 홀 규모인데 강기슭에 위치하여 모든 홀에서 워터 해저드, 벙커와 싸워야 하며 매 홀 집중력과 도전정신을 가져야 하는 정교한 샷을 요구합니다. 뉴타이씨씨에서 가성비 갑 골프를 즐겨보세요. 공항에서 구십 분 거리입니다. 뉴타이씨씨는 천구백구십칠 년 오픈하여 규모 십팔 홀, 칠천칠십구 야드, 파 칠십이 골프장으로 부대시설은 드라이빙 레인지, 연습그린, 레스토랑, 수영장 등이 있습니다. 요금은 일 인 일 박 삼월부터 십일월은 B동 육만 오천 원이며 A동은 일 박당 일 인 일만 원 추가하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다이너스티 씨씨 외부 라운딩도 가능합니다. 포함은 숙박 이 인 일 실, 일 인 삼십육 홀, 그린피, 카트 이 인 일 카트, 조중석식이며 불포함은 일 인 십팔 홀, 캐디피 삼백오십 바트, 캐디팁 백오십 바트, 이 인 일 캐디이며 캐디는 선택제입니다. 공항 미팅 샌딩비는 사 인 이상 출발 시 일 인 오십 달러입니다.